안녕하세요. 건축제도 유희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세 번째 건축제도의 통칭에 대해서 어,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어, 건축제도 통칭은 일단 우리가 첫 번째 어, 국가표준 건축제도 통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홈페이지 이 나라 표준 인증에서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도 통칭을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시면 목차에서 우리가 척도, 어, 그 다음에 선의 종류, 그 다음에 글자 기입 방법, 그 다음에 치수를 어떻게 적용할지 치수 방법이 있어서 오늘 이렇게 같이 한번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건축제도 통칭인데요. 이제 앞전에서도 계속 건축제도의 통칭이 어, 정해진 규, 뭐 규율이 있다, 법적으로 정해져 있다고 했는데, 그렇죠. 요거는 어, 일단 한국공업규격에서 건축제도 통칭이라고 케이에스에프 일오공일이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앞전에 제가 건축은 A인데요 라고 했는데 요거는 이제 이쪽에서 건축 제도는 건축은 뭐다? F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 케이에스는 모든 게 케이에스 붙고요. A는 건축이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F, F는 건축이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번호가 케이에스에프 일오공일인데 규정하고 있고요. 이, 이 나라 네이버나 다양한 곳에서 이 나라 표준 인증을 검색을 하시면 음, 홈페이지를 접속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요 홈페이지에 보시면 여기 검색어를 입력하세요. 여기에 자, 케이에스에프 일오공일을 딱 어, 요거 한글 쓰셔도 되고요. 여기 영어 여기서 상관없습니다. 이 둘 중에 한 개를 이렇게 입력하시면 어, 우리 이 여기에 대한 어, 피디에프 파일이 떠가지고 거기에 대한 자료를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래 홈페이지 주소 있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미리 이렇게 딱 적어서 딱 엔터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형태가 나옵니다. 어, 나와서 또 케이에스에프 십 입력하면 아래 보시면 페이지 여기고 여기 F 건설의 재료, 건축 재료 통칭이 나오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클릭하면 어, 피디에프 파일을 볼 수 있는데 내용을 조금 살펴보면 어떤 내용이 있는지 약간 도면 작성에 대한 공통적인 사항을 약간 총괄적으로 표현을 했어요. 근데 너무 디테일하진 않고 약간 도면의 크기, 양식, 선, 문자, 기호, 뭐 도형, 그 다음에 척도, 치수 같은 게 있어서 요거게 있다는 거 살펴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딱 클릭하면 어, 피디에프 파일이 딱 뜨는데 이렇게 케이에스, 뭐 케이에스가 많죠. 케이에스 있고 건축 제도 통칭이 있고요. 자, 케이에스에프 일오공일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수정이 되었다고 나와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뭐 캐드도 똑같이 포함해서 수정할 수 있고, 첫 번째는 이제 도면 크기부터 나오네요. 도면 크기는 여기 보시면 에이 제로부터 어, 에이 쓰리, 에이 식스까지 있는데 에이 식스는 잘 안 쓰죠. 어, 보통 우리 에이 포까지, 어, 에이 포까지 쓴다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밑에 보시면 접은 도면 크기는 에이 포를 원칙으로 한다. 우리 저번에 배웠던 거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아까 말씀드린 케이에스에프 일오공일 건축 제도 통칭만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거 말고도 어, 여러분들이 조금 더 공부하면 좋을 게, 어, 케이에스에프 일오공사, 뭐 캐드도 그릴 수도 있으니까 캐드 도면의 원칙과 기준, 어, 케이에스에프 일오사일 그런 그 포맷이랑 캐드 도면 작성을 위한 포맷이랑 원칙, 어, 요거는 왜 따로 있는지 모르겠는데 따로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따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케이에스에프 일오사이의 그 캐드 작성을 위한 레이어랑 원칙과 기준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케이에스비 아이에스오 오사오칠은 도면 크기와 양식을 따로 이렇게 빼놨어요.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케이에스비 아이에스오 일이구 다시 일은 어, 제도의 치수 및 그 다음에 이제 공차 표시를 뭐 일반 원칙 광범위하게, 어, 광범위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 어, 인용 규-, 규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케이에스는 다 똑같은데 뒤에 붙는 알파벳이 조금 다르죠. 요거는 기본 부분 A부터 X까지 스물한 개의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제품의 뭐 제품의 표준, 방법 표준, 어, 전달 표준에 따라 다양하게 할 수 있지만 우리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어, 건축은 건설은 케이에스에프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모든 이 친구 통탈해서 모든 기본은 케이에스에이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B는 기계고 C는 전자, 어, 그러니까 전자 기계, 전자기계.